자, 일단 상태를 보겠습니다. 하우스 들어가서 한번 상태를 볼까요? 편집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어, 솔직히. 자, 일단 하드 본 홀은 순풍의 호석, 이거는 그거 받은 겁니다. 그 있더라고 보니까 샀더니 그 이걸 주더라고. 순풍의 호석, 그 은신복장, 그 본 헬름, 본 메일, 카가치 암, 본 코일, 얼로이 그리브, 파란색 이쁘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status는 스킬은 공격 이, 체력 증강 일, 피리명인 일, 회피거리업, 숫돌 사용 고속화, 정령의 가호 이렇게 뜨는데요. <clears throat> 체력업을 지우고 딴 거 띄우겠습니다. 그 얼굴 방어구를 좀 바꾸자고. 얼굴 방어구를 바꿔야 좀, 어, 저, 저 해골 바가지 좀 벗, 벗지 않겠습니까? 저 해골 바가지 진짜 배기 싫거든요.
Hey, partner.
자, 해골 바가지 이거 빨리 없애, 없애기 위해서 하나 만들고 쓰겠습니다.
Let's go on an expedition out in the Great Ravine. I'll tag along.
그리고 바로 퀘스트 가도록 하죠.
How's your gear holding up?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장비, 어, 생, 생산, 방어구 해가지고 이쁘고 성능 좋은 걸로 하나. 인내벌리 방금, 철강, 캐스토는 없고, 자그라스 빨리 먹기 별로예요. 불내성 별로예요. 풍압내성 그닥. 먼 포자풀의 지식 이거 뭐야? 먼 포, 면, 아, 면 포자풀. 별게 다 있네. 가드 성능, 물가 적응, 물가에서 이동속도 감소 없음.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이거 완전히 그거 로마, 로마 군대네요. 생긴 게. 체술. 오, 체술 좋지. 체술 갈까? 체술. 오, 이뻐, 이뻐, 이뻐. 약간 왕관이네, 왕관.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무슨 캡으로 하지, 이거? 하이메탈, 얼음내성, 불속성 공격 강화, 레이아 헬름 체력 증강. 어, 레이라고 바꿀까? 레이아, 레이아 별로다. 야, 카가치 헬름 가자. 나이스. 체술이 뭐냐면 구르거나 가, 가드를 할 때 그 스태미너 감소량이 주, 줄어듭니다. 해머도, 해머한테 꽤, 꽤 괜찮은, 해머한테 꽤 괜찮은 스킬인데, 아, 그리고 이거 머리 좀 바꿀 수 없나? 머리 좀 바꾸고 갈까요? 헤어스타일 좀? 헤어스타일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 차림새 고치기에 여기에 아마 헤어스타일 있을걸요? 뭐야? 머리카락 좀 산뜻하게 가자, 산뜻하게. 어, 빡빡이? <laughs> 아니요, 이거 플스 게임입니다. 약간 일본, 일본 스타일. 리젠, 리젠트라 해야 되나? 리젠트 이거? 포니테일. 그냥 쇼컷. 약간 한국인 여자 전형적인 스타일. 이거는 단발머리인데, 어, 이거 이쁘다. 이걸로 가자. 완료. 전부터 하시는 거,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어제 이어서 하는 거죠, 당연히. 저, 어떻게 처음부터, 어, 꽤 이뻐졌어요. 역시 헤어스타일 아까 예전엔 박형식이었는데 지금은 좀 나아졌죠? 박형식에서. <clears throat> 아, 미우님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제가 만들고 싶은 게 하나 생겨가지고 오늘은 어, 그, 그거 한 놈 잡고 어, 그 스토리 이어가도록 하죠.
Hey, partner, let's go on an expedition out in the Great Ravine.
<clears throat>
I'll tag along.
리오레이아. 리오레이아 아십니까, 여러분? 리오레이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임무에서 사성 리오레이아. 여왕은 황야에서 타오른다. 아, 이거 짜증나요. 퀘스트 이동해야 되는데 이거 퀘스트 정보를 읽어드리고 있다고 계속 이거 뜨더라고. 이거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싱글 플레이인데 나는 이거 저거 읽어드리는 동안 어, 식사나 하고 오죠. 레이아 애끼라고? 뭘 애껴 애끼긴 어. 좋은, 저의 좋은 소재일 뿐입니다. 리오레이아는. 자, 식사 한번 하고. 뭐야 뭐야 뭐야. 왜 소리가 안 들려? 오케이. 이거 왜 이래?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살짝 해, 했었어요. <laughs> 했었는데 리오레이아가 나오더라고. 리오레이아 나와가지고 이거 잡아가지고 리코더 만들겠습니다. 리코더, 골든 리코더. 새로운 무기가 하나 떠, 뜨더라고요. 리오레이아 잡으면은. 자, 구조신호 안 보내요. 구조신호를 보내면 어, 남, 그 다른 유저가 제 퀘스트로 와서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화약초는 웬만하면 챙깁시다. 웬만하면. 왜, 왜냐면 폭약의 재료가 돼요. 폭약은 꽤 많이 필요하거든요. 착화 열매 이런 거 다 챙깁시다. 웬만하면. 이거는 아마 유수초, 어, 수냉탑 만드는 재료인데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고. 자, 일단 레이아를 찾아가야 되는데, 아, 레이아 위치가 어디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푸른버섯. 오늘 아침 영하 십육 도라고? 근데 오늘까지 바쁠 거야. 아, 마비버섯 필요해요. 왜냐면, 자, 발자국. 마비버섯이 있어야 그걸 만들 수 있습니다. 포획용 마취옥. 일로 올라가면은 이제 리오레이아가 나옵니다. 자, 그 전에 강화하고 가죠. 자, 이러, 이렇게 치면은 청각보호, 지형 데미지 부여, 공격력 up 속까지 다 뜹니다. 이게 진짜 사기인 게 리오레이아의 포효가 그냥 다 무시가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동속도 up이랑 그 뭐야 튕기기 무효, 심한 효과까지. 자, 이런 거는 전부. 자, 올라가면 레이아 있을걸요 아마? 아! 어디 갔냐? 이거 랜덤인가 보다. 위치가 처음 위치. 레이아 없어졌어. 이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러면은 그, 그 뭐야 방법이 하나 있죠. 자, 가이드 level up. 가이드 레벨, 그 인내벌레 추진, 추적력 강화하는 그 피리를 불면은 인내벌레가 저렇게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누가 구독하셨습니까? 아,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안 떴는데 아까? 구독 어떤 분이 하셨죠?
아, 여기 있네, 레이아. 레이아 여기 있네. 어, 뭐야, 아까 없었, 없었더만. 자, 바로 날개, 아이고. 자, 포효 안 걸리죠? 바보 같은 놈. 포효 무효를 띄웠기 때문에 빠. 한 번 더. 머리 빠. 머리 두 번 딱. 어, 이거 맞, 피해야 돼요. 아이고, 맞았다, 이거. 이거 마, 저 썸머솔트에 맞으면 독에 무조건 걸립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굉장히 강하기도 한데 그 뭐야 독까지 걸리는 리오레이아의 거의 필살기 같은 기술이거든요. 맞으면 안 됩니다. 자, 꼬리치기 피해주고 단차 한번 넣읍시다. 단차 안 걸리네. 빠. 단차 한번 다시. 단차 안 넣네. 자, 코앞에서 연주 빵. 아, 왜 이렇게 날뛰지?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뭘 무력에 쩌든 얘는 등, 등 까야 돼요. 등. 왜냐? 저는 자활용 가시가 필요합니다. 등 파괴해야 돼요. 자활용 가시 얻으려면. 자, 등짝을 보자. 등짝을 딱딱. 빠! 빠! 왜 머리를 치고 있냐? 등 치라니까. 등 쳐먹는 놈이에. 공업. 나이스. 그거 스턴. 오케이, 머리 파괴. 자, 바로 공격 공업대 불어주고. 아이고, 면, 면, 아이고, 씨. 이 자식이? 살, 살려주세요. 뭘 살려줘? 살려주긴. 안 죽어. 자, somersault 조심. 꼬리 한번 파. 꼬리 튕기네요. 자활용 가시가 꼬리에 있는데 제가 꼬리를 못 잘라가지고 이거 얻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거 솔직히 말해서. 아니, 게임이 웃긴 게, 아니, 피리 만들 때 가시가 필요한데 가시는 피리만, 피리 만들 때 가시가 필요한데 가시는 꼬리를 파괴해야 나와. 무슨 그런 경우가 어딨습니까?
등, 등짝을 보자. 꼬리 말고 등짝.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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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이런. 날라갔네. 아, 도망갔다. 지금 숫돌 가는 게 빠르죠? 제가 숫돌, 숫돌 사용 고속화를 띄웠기 때문에 되게 빠릅니다. 자, 괴력씨앗 하나 먹고 갈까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지 마. 괴력씨앗이 나중에 많이 필요해요. 어디에 필요하냐? 그, 그 귀인, 귀인약? 그런 거 만들 때 필요해요. 자, 한번 불어야겠다. 지금. 어, 지금 불어야 돼요. 잠깐. 브레스 안 맞고요. 등짝 피하고. 아, 날지 말고 좀 내려와라. 이거 개구리 한번 타자. 개구리. 아, 뒤 좀 봐라 봐라. 뒤, 뒤 보세요. 뒤. 저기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좀. 그렇지. 마비가스 빡 차면은 마비가스 분출. 이놈 마비 걸립니다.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이 자식아. 어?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하죠. 이렇게 머리를 써서 수렵을 하면은 이런 멍청한 몬스터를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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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쟤 뭐야, 쟤 왜 자꾸 절로 가냐? 쟤 지금 그거 뭐야, 기력 다 했네. 자, 머리 걸어서 면상연주. 면상연주. 연주에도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강합니다. 아, 아프케로스에 방해하는 거 보소. 나와. 자, 날개. 브레스도 안 나가요, 지금. 단차. 아, 단차 안 걸렸다. 자, 꼬리치기. 빠!
단차. 아, 이런. 단차. 아이고, 맞았다, 이거. 큰일났다. 오, 큰일났어, 큰일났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회복이야. 빠르게 회복이야. 해독제, 해독제, 해독제 먹었고요. 이거, 이거 깨부시면 회복, 회복, 체력 회복. 아, 해독제 안 먹었네? 아, 죽었, 큰일났다, 이거. 와! 아, 갑자기 막, 맞기 시작하는데 이거 위험해요. 해독제 먹기가 되게 길어가지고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됐어, 됐어. 아우, 다행이다, 씨. Somersault 맞으면 안 돼요. 이, 이렇게 된다니까? 갑자기 역전돼요. Somersault 맞으면. Somersault 피해야 돼요. 내려와, 임마. 그렇지. 오케이. 아, 머리 빡. 아, 뭐야? 아니, 뭐야? 왜 죽어? 이게 뭐가 무서워요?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나 씨, 죽었네. 아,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아, 레이아 따위한테 죽네, 이거. 헌터의 수치입니다. 아, 저의 수치입니다, 이거. 아, 레이아 따위한테 죽으면 안 되는데. 가죽이 <laughs> 단단한 게 아니라 머리에 돌대가리, 돌대가리. 이게 솔직히 말이 필이지 그냥 둔기입니다, 둔기. 그냥 그 여러분 일렉 기타 같은 거 아시죠? 일렉 기타 솔직히 무겁잖아. 되게 단단하고. 일렉 기타로 후드려 팬다고 생각하면 돼요. 안, 안 아프겠어? 단차나 노립시다. 아니면 뭐 콘트라베이스 같은 엄청 큰, 큰 악기 이런 거, 이런 걸로 후드려 팬다고 생각해봐. 오케이, 단차. 등짝을 보자, 등짝을. 등짝, 등짝, 등짝.
그 현악기 중에 가장 큰 게 콘트라베이스거든요? 콘트라베이스로 친다 생각해봐. 머리. 오케이, 내렸고. 날개 파괴, 날개 파괴. 날개. 날개. 어, 날개 잘 파괴 안 되네. 날개 저 가시가 있잖아요. 저 가시도 파괴가 됩니다. 아, 볼보로스 뭐요? 어, 다행히, 다행히. 다행히 이 맵 이동했다, 맵 이동했다. 볼보로스는 안 잡아요. 볼보로스 안 잡아요. 쓰, 쓸모가 없는 놈, 쓸모가 없는 놈. 어, 왜, 왜, 왜 있어? 아, 나 진짜 얘. 튑시다, 튑시다. 오케이, 일로, 일로 이동. 얘 뭐하냐, 저 위에서? 뭐, 뭐해, 뭐해? 천천히, 천천히. 꼬리치기 피해주고, 단차 공격, 빠! 단차 한 번. 단차 한 번 더. 뭐, 뭐 어떻게 했어? 아이, 뭐, 베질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앞에 봐라. 오케이. 날개 파괴. 날개 가시 없어졌죠? 근데 날개는 양쪽 다 파괴해야 인정이 되거든요? 부위 파괴 보수가 나와요. 얘 지금 지쳤다. 대놓고, 대놓고 연주하기. 아. 어, 다리 저네요, 벌써. 오케이, 어딜 가? 가긴, 가긴 어딜 가? 가, 가긴 어딜 가, 이 자식아. 오케이, 스턴! 대놓고 연주하기. 어우, 위험하다. 오케이, 다행.
부위 파괴 보수가 뭐냐면 부위를 파괴하면은 그거에 따른 보수를 줘요. 보수를 추가 보수를 줘요. 그걸 부위 파괴 보수라고 하는데, 그래서 부위, 부위 파괴는 웬만하면, 웬만하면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어떤, 어떤 아이템은 부위 파괴로만 나오는 아이템이 있어요. 그래서 꼭 해야 돼요. 이거 뭐냐? 여기 쇳동구리가 있냐? 발로 차. 굴린 응가 내꺼. <laughs> 쇳동구리 잡아, 잡아, 잡아. 쇳동구리 잡아. 아, 어디 갔냐? 아, 도망갔네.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오케이. 아, 일 데스 한 거 아깝네. 이 데스 했나요? 거미집도 내꺼. 다 내꺼. 열심히 똥 굴리는 애 왜 건드리냐고? 더러워서, 더러워서. 오케이. 자, 마음, 마음 편하게 자고 있는데 깨웁시다. 격렬하게 깨워주죠. 아이고. 아, 나이스. 파괴. 뭘. 어우, 조심. 너무 쉽고. 자, 제발 가시 나와라, 가시. 레이, 리오레이아의 가, 자활용 가시. 자활용 가시. 자활용 가시 필요해요. 아, 익막 필요 없어. 가시, 갑각 필요 없어. 아, 안 나와. 아니, 자활용 가시 세 개 필요한데요? 안 나와. 플스포입니다. 자활용 가시가 필요해. 자활용 가시. 보수로 나오겠지. 보수로 나오겠지. 야, 보수로 나오겠지. 기대해봐. 아직, 아직, 아직 포기할 때 아니에요. 보수로 나오겠지. 보수로 나올 수 있어요. 강고한 암골, 용골소, 용골소. 저 아까 굴린 똥 여기 끼고 있는 거 실화냐?
가시, 가시 제발. 갑각, 비늘, 날개발톱, 갑옷. 아, 안 나왔어. 아니, 말이 됩니까? 아니, 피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피리를 만들려면 꼬리를 잘라야 돼. 이게 뭐 말이 돼? 어? 꼬리를 자를 수 없는 무기로 꼬리를 잘라야만 나오는 템이 나와요. <laughs> 참네. 망할 게임.